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자, 이제 신부님, 네, 그렇죠. 자, 우리 요번에 우리 그렇죠. 네, 여기 볼게요. 한 번 더 마지막. 자, 신랑님. 자, 그리고 잘 살아라. 네, 위험하니까.
너무 좋아요.
자, 그대로 갈게요. 사랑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여기 볼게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신랑 신부님 보시면 수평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대충 이렇게만 할게요. 뭘 봐야 되지? 아, 근데 손이 떨려.
네, 감사합니다.
몇 시야? 지금?
저희는 드디어 오늘 부부의 인연을 맺습니다.
연인으로 살아왔던 시간보다 부부로서 살아갈 날들이 앞으로 더 많기에
함께 어떻게 살고 싶은지 여러분 앞에서 서약하려 합니다. 지영이는 밥을 참 잘 먹습니다. 밥 잘 먹는 지영이를 위해 전국 방방곡곡 현지인들이 인정하는 맛집을 찾아 평생토록 맛있는 음식을 사주겠습니다.
지원이도 밥을 참 잘 먹습니다. 제가 만들어주는 모든 요리를 늘 맛있게 먹는 지원이를 위해 간장, 게장부터 타코까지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불규칙한 업무로 바쁜 지영이를 위해서 청소, 빨래, 설거지, 분리수거를 도맡아 멋진 지영 수석 매니저님의 손발이 되어주겠습니다.
저와 달리 미생의 삶을 살고 있는 지원이를 위해 그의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인 피파 온라인을 할 땐 절대 건들지 않겠습니다.
지영이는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띵용이란 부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늘 좋은 얘기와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곤 합니다. 이런 띵용의 모습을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지킬 수 있도록 같이 긍정적이고 좋은 영향을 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지원이는 처음 만날 때부터 맑고 자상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끔씩 힘들고 지칠 때 지원이에게 고민을 나누면 생각하지 못했던 것까지 세심하게 생각하고 조언해줍니다. 이런 지원이의 자상함을 검은 머리 파풀이 될 때까지 지킬 수 있도록 늘 웃어주고 화내지 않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서로를 느끼며 사랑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신랑 남지원,
신부 김지영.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부 아버지 김학의입니다. 요즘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많이 참석해 주신 일가 친척 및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제 앞에는 사랑하는 딸 김지영 양과 그의 반려자 남주현 군이 부부가 되려 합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척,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바로 하면 돼. 두 사람은 이제 부부가 되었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며 서로 존중하면서 서로 의지하고 서로 감사하면서 살아가기 바란다. 어떠한 경우에도 내 목소리만 높이지 말고 남편과 함께 의논하고 협력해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이 되기 바란다. 며느리로서 본분을 다하고 동기간에 화목하게 잘 지내라. 그리고 사위 남주현에게 이제는 나 혼자가 아닌 우리라는 가족을 생각하며 가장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기 바란다. 아내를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내 가정, 내 식구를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늠름하고 멋있는 그런 남편이 되기 바란다. 이제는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부부가 힘차게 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해줄게. 행복은 엄청 큰 것도 아니면서 항상 우리 가까운 곳에 존재하니 작은 행복도 많이 누리면서 살아라. 화목한 가정 그리고 보람된 삶을 살도록 노력해주기 바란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꾸준히 열심히 하고 너희 둘의 기도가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도 함께 기도할게. 앞으로 이 세 계획을 잘 세워서 많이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지영이, 지원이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고요. 이어서 신랑 어머님 축하 덕담이 있겠습니다. 네, 어머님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남지원 군의 어머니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아들 지원이의 새로운 식구가 된 지영이의 앞날을 축하하기 위해 멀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하나가 된 지원, 지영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항상 저에게 기쁨과 웃음을 주는 우리 집의 영원한 막둥이 지원이가 벌써 이렇게 성장하여 결혼을 한다는 사실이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지원아, 지영아, 지금부터 앞으로도 서로 아끼고 사랑하렴. 너희들이 서로의 좋은 점뿐만 아니라 마음에 들지 않는 점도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삶의 동반자가 되었으면 엄마는 기도한다. 끝으로 우리 지영이를 이렇게 참하게 훌륭하게 키워주신 두 분 사돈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력 육 개월에서 약 팔 개월 정도. 가수 멜로망스의 고등학교 동창 바로 신랑 남지원 군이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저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짧게 이 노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노래는 저희가 연애를 하면서 앞으로 결혼을 하면 이런 가사처럼 결혼 생활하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들려줬던 노래고, 또 신부인 진영이가 좋아해 주어서 참 의미가 깊은 노래입니다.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생각에 잠길 때 요즘은 뭔가 텅 빈 것 같아. 지금의 난 누군가 필요한 것 같아.
친구를 만나고 전화를 하고 밤새도록 깨어있을 때도 문득 자꾸만 네가 생각나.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난 널 느껴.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서로에 대해 거의 모든 걸 지켜보며 알게 된다는 게 말처럼 그리 쉽진 않겠지. 그렇지만 난 준비가 된 것 같아. 너의 대답을 기다려도 되겠니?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서로 해가 저물면 둘이 나란히 지친 몸을 서로에 기대며 그날의 일과 주변 일들을 얘기하다 조용히 잠들고 싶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전체 가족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가족분들 양가 친척.
신부님 고개 살짝 켜주세요. 그렇죠? 마지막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박수 주세요. 자, 둘, 셋 하면 우리 날릴게요. 자, 하나, 둘, 셋.